마스크도 착용하고 환절기다 자외선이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피부 진정과 리페어를 돕는 마데카소사이드.
1등 크림으로 인정할 만하네요.
크림 or 세럼?
어떻게 골라?
둘 다 있으면 더 좋겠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같은 환절기에 더욱 찾게 되는 시카페어 크림에 대한 사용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시카 시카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시카페어는 무슨 뜻인가요?
시카페어는 상처를 의미하는 cicatrice라는 프랑스어와 회복을 의미하는 리페어, 영어의 합성어예요.
아, 그래서 자극받은 피부를 개선하는 힘, 민감 피부 솔루션 라인이 시카페어군요. 근데 요즘은 우리가 매일 마스크도 착용하고 환절기다 자외선이다 피부를 자극하는 요인들 되게 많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꼭 민감 피부가 아니더라고 해도 우리 모두가 쓸 수 있는 라인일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기엔 진짜 필수품이죠. 그럼 시카페어 성분부터 간단하게 알고 갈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짠!
시카페어 크림에는 그린 리페어 솔루션이 들어있어요.
그린 리페어 솔루션 저도 교육하면서 좀 외우기 힘들었는데,
네, 맞아요. 쉽게 말하자면 자극받은 피부 개선을 돕기 위해서 센텔라 RX, 시카본드, 자르트바이옴 이 세 가지 성분을 복합 처방한 거죠. 이 중 센텔라 RX가 병풀 추출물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를 구성하는 활성 성분 중에서 피부 진정과 리페어를 돕는 마데카소사이드 이 성분만큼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병풀 추출물 함유한 제품은 사실 시중에서 많이 보이잖아요. 닥터자르트 시카페어만의 특별한 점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시카페어에는 말씀드린 그린 리페어 솔루션이 처방되어 있잖아요. 병풀 추출물 한 개만으로는 시카페어 크림이 1등 크림이 될 순 없었겠죠? 피부 리페어를 돕는 센텔라 RX 이외에도 시카본드 자르트바이옴이 약해진 피부 장벽을 케어하고 피부 환경을 개선해서 피부 고민을 케어해줍니다.
오, 역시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크림 1등 크림으로 인정할 만하네요.
소비자분들이 제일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인 만큼 시카페어 크림에 대한 궁금한 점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닥터자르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시카페어 크림에 대한 질문들을 받아봤어요.
아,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시카페어 크림의 보습력은 어떤가요? 속건조 잡아주나요?
네, 2주 사용 후 피부 깊은 보습이 5.7% 증가되었다는 임상 결과를 통해 피부 보호, 보습 장벽 개선은 물론 깊은 보습을 통해 속건조를 개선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보통 우리가 시카페어 세럼 바르고 그 위에 크림 바르잖아요. 혹시 이 둘을 섞어 바르면 더 좋은가요?
네. 네, 두 가지 사용법 모두 추천드릴 수 있는데 사용 단계를 줄이고 빠른 흡수력과 밀착력을 느끼고 싶다면 섞어 쓰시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시카페어 크림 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되나요?
네, 당연하죠. 화장 전에 얇게 펴바르고 충분히 흡수시켜주시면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의 밀착력 또한 높아진답니다.
네 번째 질문이에요. 이분은 시카페어 크림을 샀는데 더 쟁이고 싶으시대요. 저는 수부지인데 시카페어 크림을 살까요? 세럼을 살까요? 고민하시네요.
수부지 피부의 경우 깊은 보습은 물론 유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watery한 시카페어 세럼이 피부 속 보습을 잡아주고 크림은 자극받은 피부를 케어해주니까 둘 다 있으면 더 좋겠죠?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시카페어 크림 어떻게 발라야 효과를 더 탁월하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민감 피부는 각질이 들떠있는 경향이 있고 자극에도 취약하잖아요. 민감 피부의 자극을 줄이고 크림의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진주 한 알 정도의 크기를 덜어 피부결을 메운다는 느낌으로 펼쳐주세요. 각질이 두드러지는 부위는 약지의 힘을 빼고 피부결 반대 방향, 피부결 방향 순으로 롤링하여 덧발라줍니다. 두드리는 행동은 하지 말아주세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손바닥의 열감으로 꾹꾹 눌러 마무리하면 편안한 피부로 완성됩니다. 그러면 쫀쫀하고 부드러운 제형이 피부에 착 하고 밀착되어 자극받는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이 있어요.
뭔가요?
이렇게 크림을 바른 후 제형이 물과 가장 가까운 미스트를 피부 위에 한 겹 더 뿌려줘 마무리하면 광채나 보습이 더 오래 지속된답니다.
자극받은 피부는 이제 안녕! 시카페어와 함께 건강하고 탄탄한 피부 되세요. 안녕!
안녕.
자르트TV에서 이게 빠지면 섭섭하죠? 오자토크 시작할게요.
오늘 어땠어?
영상 걱정돼. 나는 어땠어?
내가 더 난 듯?
뭐라는 거야?
<laughs>
<laughs> 이거 뭐라는 거야? 이것도 다섯 글자 맞죠?
크림 or 세럼?
어떻게 골라? 다음에 또 출연?
불러만 줘요? 하고 싶은 말?
퇴근할게요. 안 돼!